세상 천지에 이렇게 좋은 것 처음 봅니다. 붙여만 보세요. 시원합니다.
어머머, 이게 다 뭐예요?
아이고, 시원하다.
너무 개운해요.
붙이십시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확연하게 보이는 변화도 내 몸에 반응하는 놀라운 목초 수액. 그 비밀은 신비의 목초액. 고온의 수가마에서 생성되는 극소량의 목초액. 여기에 게르마늄, 배초 분말 황토까지 꽉꽉꽉! 붙인 내내 은은한 페퍼민트 향으로 아로마 테라피에 기분 좋은 느낌까지.
제가 선수 시절 훈련 후에 발과 다리에 뜨거운 찜질을 하거나 족욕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 목초 수액 시트를 알았다면 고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저녁에 발바닥에 붙이기만 하면 쫙 풀리는 기분 정말 시원해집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십시오.
이야, 이게 다 뭐야? 내 발바닥에서도 보이더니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 끈적끈적 굉장합니다.
제이의 심장, 우리 몸의 축소판 발. 하지만 온종일 피로가 쏠리고 힘든 발, 고통스러운 발에 주는 희소식. 하루 종일 종종거리며 일하는 분, 오래 앉아있어 다리가 묵직한 학생도, 하이힐을 신고 일해야 하는 직업, 고생고생하는 시골 어머님의 발에도, 장시간 두터운 작업하시는 직업도, 많이 걷는 운동을 할 때도 내 몸에 붙이는 제품 아무거나 쓰지 마십시오. 까다로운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완료. 목초 수액 시트와 밀착포 모두 사 대 중금속 불검출 확인. 독일, 스페인, 홍콩 등등 십 개국 수출 기업. 두 달여 만에 삼십만 개 판매 돌파 기념. 사용이 너무 편한 파우치형으로 업그레이드.
제가 전국 노래자랑 다니면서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초 수액 시트를 꼭 가지고 다닙니다.
저 장재근도 목초 수액 시트와 함께 평생 건강하게 걷고 뛰고 있습니다.
장재근의 목초 수액 시트, 일주일에 한 번씩만 사용해도 내 발이 쾌적하게. 어마어마한 일 년치 사십 호 구성. 기존 판매가 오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기적 인하. 할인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두 세트 구매 시 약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색이 변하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제가 직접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얼른 써보세요.
하루 종일 힘든 일, 지치는 하루, 이젠 발, 발, 발에서부터 풀어주자. 붙이면 달라지는 장재근의 목초 수액 시트. 첫째, 목초 수액으로 내 몸을 상쾌하게. 옛 선조들의 지혜, 신비의 목초액, 고온의 숯가마에서 생성되는 극소량의 목초액, 여기에 게르마늄, 대초 분말 황토까지 꽉꽉꽉! 붙임 내내 은은한 페퍼민트 향으로 아로마 테라피에 기분 좋은 느낌까지. 하루 종일 힘든 발에 휴식을 주고 온종일 서서 일한 분도 발부터 편하게, 스트레스 받는 일상도 발부터 힐링.
저도 군대 간 아들이 있는데 보내줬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성혜 선생님께 추천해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세요.
둘째, 간편히 붙여 내 몸의 반응을 그대로 손쉽게 착 붙이기만 하면 끝! 직접 보십시오. 눈에 보이는 변화도 내 몸에 반응하는 놀라운 목초 수액. 발바닥뿐 아니라 어깨에도 다리에도 팔에도 전신 어디든 붙일 수 있는 장재근의 목초 수액 시트.
목초 수액 시트 붙이면 다음날 너무너무 상쾌해요.
셋째, 내 몸에 닿는 제품 더 안전하게. 까다로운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완료. 목초 수액 시트와 밀착포 모두 사 대 중금속 불검출 확인. 휴대가 편한 파우치형으로 어디에서든 편하게 사용. 오케이.
운전할 때 발바닥에 붙였더니 너무 좋아요.
믿을 수 있는 목초 수액 시트는 바로 장재근의 목초 수액 시트. 제 얼굴을 꼭 확인하십시오.
내 발에 주는 힐링. 숲속을 걷는 듯 발걸음을 가볍게, 상쾌하고 쾌적하게. 이런 분들 꼭 필요합니다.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싶으신 분, 힘든 일에 지친 발에도, 같은 자세로 계속 공부하는 학생도, 다리가 자주 붓고 힘든 어머니 발에도, 군대 간 아들에게도 마법 같은 장재근의 목초 수액 시트로 오늘 아침부터는 상쾌하게 개운하게.
가슴이 콩콩콩의 유화가 강력 추천합니다.
저 송해가 강력 추천합니다.
어마어마한 일 년치 사십 호 구성. 기존 판매가 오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기적 인하, 할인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두 세트 구매 시 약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색이 변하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